네, 시청자분들 안녕하세요. 네, SUNE입니다. 자, 오늘은 네, 제가 삼 주 만에 네, 유튜브를 다시 돌아왔는데, 아, 제가 사실 리그전을 저번에, 네, 저번 달 리그전을, 아, 벌써 한 달이 지나서 이제 리그전이 새로 또 이제 시작을 했는데, 저번에 제가 삼 일차까지밖에 못 올렸죠. 아, 제가 사 일차부터 영상을 찍으려고 그랬는데, 아, 이게 칠 일차쯤에 찍었는, 찍으려고 했는데, 이제, 네, 칠 일차가 끝나가지고, 예. <laughs> 이게 영상이 안, 안 틀어져가지고, 제가 따로 이제 또 다른 영상을 제가 제작을 했었는데, 어, 그것마저도, 예, 영상이 날아가 버리는 <laughs> 바람에, 예, 영상 자체가 아예 녹화가 안 됐어요. 그래가지고, 아, 아, 녹화는 했는데, 예, 날아간 거죠. 그러니까. 예, 날아가 버려가지고, 어, 그때 멘탈 나가가지고 그냥, 예, 잠시 쉬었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은, 네, 전설 공격. <clears throat> 아, 전설 공격 보여드리는 건 처음인 거, 처음 맞나? 뭐 어쨌든 이 전설 공격을, 예, 녹화본으로 찍어서 이제 좀, 네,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네, 십사월 복제드라 조합입니다. 사실 제가 슈범라벌을 썼는데, 아, 슈범라벌 그냥 무지성으로, 예, 가는 게, 어, 승률이 더 좋은 것 같아가지고, 어, 물론 재미는 제가 라벌이 더 재미가 있긴 한데, 어, 일단은, 네, 일단 쉬, 쉽기 때문에 이 조합이 굉장히 이제, 예, 승률이 잘 나오거든요. 그, 아니, 승률은 아니고, 네, 점수가, 예, 잘 나오기 때문에, 어, 요 조합으로 공격 들어갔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일단 보시면은 살짝, 네, 네모네모하죠. 배치가, 네, 그쵸. <laughs> 약간 바둑판 느낌인데 한번 보시죠. 멀티가 두 개나 있고 싱글 하나, 멀티 두 개. 예. 중앙홀 배치입니다. 요거는 여기 폭탄 타워가 있어서, 예, 슈업 안티 약간 느낌으로 여기다 설치를 해놨는데, 예, 저기다 못 떨어뜨리도록. 펄브 넣으면서 여기, 예, 아처 타워 쪽에, 예, 덩굴 일단 열어줍니다. 자, 벌룬 미니언 넣어서 박격포 제거해주고요. 제거하고 바바키 넣어서 흘려 보냅니다. 자, 뒤에 아처 붙여주고요. 바로 붙여주고 바바키 바바키 진행시켜서 여기 슈퍼 이거를, 자, 미니언 앞으로 나와서 바바키 아, 나오고 막 뭐야? 자, 여기서 토네이도가 나왔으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방출기, 예, 요 방출기하고 솔 한번 얼려주는 거, 요거 필수입니다. 토네이도 나왔을 때 꿀팁이에요. 자, 이제 날려버리고 아예 평타 날아가 버리죠. 위에서 나는 드래곤 한 기랑 벌룬 다섯 기, 예, 넣어갖고 자, 근데 지금 로얄 챔피언 이제 그래서 자, 로얄 챔피언 들어가니까 초록색으로 이제 잡으러 들어갔는데, 네, 로얄 챔피언 이제 거 잡으러 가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왼쪽에 이제 잡혔고, 보세까지 일단은 네, 잘 진행이 됐죠. 드래곤 라이더로 두 마리가 살아있고 드래곤도 두 마리 잡혔습니다. 마법을 다 써가지고 네, 얼음이 없어요. 얼음이 없어서 그렇죠. 근데 여기서 이제 워든이 아우라고 같이 잡아내면서 네, 완파가 됩니다. 아, 이거 진짜 겨우 완파됐죠. 이것도 진짜. 어, 이것도 네, 진짜. 아, 이거 어, 중간에 또 나와가지고 슈퍼 팩트. 자, 어쨌든 간에 뭐 겨우 완파가 됐든 병력이 한 삼십 마리 왔다 갔다 하면서 완파가 된 겁니다. 자, 요렇게 예, 공격이 마무리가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